쌤이 해설지를 빼놨거든. 왜 빼놓은지 알겠어요? 그리고 쌤이 이 해설지를, 이건 핑계야? <laughs> 음, 늦게 올려. 그 왜냐면 그게 별로 중요한 작업이 아니어서 그래. 그 해설지를 사실 다 미리 세팅해 놓을 수 있거든. 그럼 우리 친구들이 착각을 하는 그런 구조를 나는 방치하는 셈이 되는데, 이걸 자꾸 해설지를 보고 이해하는 걸 국어 공부라고 여긴다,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. 해설지를 보고 이해하면 아, 내가 공부를 했구나. 정말 최악의 짓거리거든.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이미 일종의 스포일러를 당한 거야. 그럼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다 말살돼. 이렇게 비유하는 게 맞겠는지 모르겠지만, 쌤이 옛날에 어벤져스 볼 때 우리 어벤져스 사 알아? 사? 그 엔드게임에서 아이언맨이 죽어요. <laughs> 아이언맨이 죽어. 마지막에 그 타노스의 그 눈을 속여가지고 인피니티 스톤 있잖아. 그걸 다 빼돌려가지고 I am Iron Man 이러면서 딱 튕기면서 죽어요. 나는 근데 긴장감이 하나도 없었어. 한번 이제 딱 처음 본 건데. 왜냐면 이미 한 번 본 친구랑 갔거든? <laughs> 근데 지금 생각해도 죽이고 싶어. 딱 거기 대기 타고 있었거든. 이제 코엑스에 거기 메가박스에 갔어. 근데 거기서 먹을 걸 이제 먹으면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. 난 너무 기대를 했지. 왜냐면 그 쓰리가 진짜 재밌었잖아, 인피니티 워가. 그래서 아, 진짜 너무 재밌겠다. 난 진짜 이거 막 열 번 볼 거야, 영화관에서. 막, 막 그럴 정도로 너무 즐겁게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미 보고 나서 나랑 얘기를 하다 자연스럽게 그 아이언맨 그 뒤에 죽는 거 진짜 슬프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. 난 그 순간 난 여기서 누군가를 살인을 하고 내가 몇 년을 복역하더라도 나는 정말 해야겠다. <laughs> 정말 그런 충동이 들 정도로 너무 화가 났어. 왜냐 아이언맨이 이미 어떤 상황에 죽는다라는 스포일러를 난 당했기 때문에 이게 영화를 보는데 이 긴장감이 없는 거야. 아, 결국은 타노스가 이걸 막 어, 다 해가지고 뭐 또 이제 터뜨릴 것처럼 하겠지만 결국 아이언맨이 그걸 뺏어가지고 결국 자기가 죽으면서 해피엔딩은 끝난다는 걸 다 알기 때문에 이게 긴장감이 안 생기는 거야. 근데 그 아이언맨이 뒤에서 죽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봤으면 이게 얼마나 긴장감이 확 이제 넘치겠어. 그치? 그 순간 찰나찰나 계속 이걸 튕기려고 하잖아, 타노스가. 그때 얼마나 이게 긴장감이 딱 들겠냐고. 물론 해피엔딩일 거라고 우리가 좀 이제 예단하겠지만, 자, 얘들아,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미 정답을 알고 정답으로 가는 논리를 안다라는 거는 이미 스포일러를 당한 거랑 똑같은 거야. 이미 내가 앞으로 갈 길이 이미 다 정해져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능력 자체가 안 길러질 수밖에 없어. 내가 정말 불안하게 이 앞에 있는 이 돌이 안전한 돌인지 아닌지를 내가 점검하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이미 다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. 그래서 이미 다 정답을 아는 것처럼 재미가 없다고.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면 괜찮은데 생각하는 능력이 안 길러져. 왜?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쌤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칠십육 일 남았을 때 가장 중요시했던 게 난 해설지를 한 번도 안, 맞, 안 봤던 것 같아. 내가 이거 머리가 막 쥐어뜯길 정도로 아, 이제 고민하면서 조금 좀 이 전진해가지고 역치값을 딱 벗어나서 내가 정답을 도달해본 경험이 정말 엄청나게 많은 거지. 칠십육 일 동안 일곱 지문씩 했으니까. 그러니까 아주 급속도로 이제 실력이 자라난 거야. 독해는 법칙대로 하는 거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자기 스스로 아, 이 임계점을 돌파해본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, 좀 하다가 아, 모르겠어. 해설 틀어야지 재생, 스포일러 다 당하고 내가 이거를 스스로 끌어올려가지고 갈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안 길러지고 그냥 너무 취약한 거야. 내가 절대로 해설 없이 정답으로 도달하는 경험을 아, 많이 해야 돼. 얘들아, 지금 당장 못하겠으면 어, 하루 뒤 해봐. 일 일 뒤. 쌤, 저는 그래도 못하겠는데요? 그럼 이 일 뒤 해봐. 삼 일 뒤 해봐. 일주일 뒤 해봐. 한 달 뒤 해봐. 어, 두 달 뒤 해봐. 세 달 뒤 해보고 쌤, 저는 그래도 못하겠는데요? 어, 수능 전날에 해봐. 쌤, 저는 그래도 이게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. 괜찮아. 이 고민하는 그 과정이 우리를 만점으로 이미 만들어줬을 거야. 그래서 될 때까지 하라는 거야. 될 때까지. 마칠 때까지 하라는 거야. 마칠 때까지 하면 내가 생각을 많이 해야 돼. 자, 됐어요.